수학 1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원인 삼각함수에서 유형 4 육십분법과 호도법의 관계. 유형 4 육십분법과 호도법의 관계. 1도는 180분의 파이 라디안이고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도이므로 육십분법의 각을 호도법의 각으로 나타낼 때는 육십분법의 각 곱하기 180분의 파이, 호도법의 각을 육십분법의 각으로 나타낼 때는 호도법의 각 곱하기 파이분의 180도가 됩니다. 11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10도는 10도에다가 180분의 파이를 곱하면 호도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약분이 되면 18분의 파이 라디안이 되겠습니다. 36도를 라디안으로 바꾸려면 180분의 파이를 곱하면 되는데 10에 2가 되고 5에 1이 되므로 5분의 파이가 됩니다. 12분의 5 파이 라디안을 육십분법으로 바꾸려면은 파이분의 180을 곱하면 2, 30에 15가 되어서 75도가 되겠습니다. 9분의 8파이 라디안은 파이분의 180을 곱하면 160도가 되겠습니다. 132도는 180분의 파이를 곱하면 12로 하면 11이 되고 12로 하면 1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15분의 11 파이 라디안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것은 2번입니다. 12번 다음 중 각을 나타내는 동경이 존재하는 사분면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1번 마이너스 880도를 일반각으로 표시하면 360도에 정수를 마이너스 3 곱하고 알파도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080도 더하기 알파가 되고 알파는 1080 빼기 880이 되어서 200도가 되겠습니다. 200도면 제3 사분면.
2번 985도는 360도 곱하기 2 더하기 알파로 하면 720 더하기 알파가 되고, 알파는 985 빼기 720이 되어서 265도가 되겠습니다. 265도도 제3 사분면이 되겠습니다. 3번 6분의 19파이는 2파이 곱하기 1 더하기 알파가 되는데, 알파는 6분의 19파이 빼기 6분의 12파이니까 6분의 7파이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3 사분면이 되겠습니다. 4번 마이너스 3분의 16파이는 2파이에다가 마이너스 3에다가 알파를 더하면 되는데, 그러면 알파는 3분의 18파이 빼기 3분의 16파이가 되어서 3분의 2파이, 즉 제2사분면입니다. 10분의 71파이는 2파이 곱하기 3 더하기 알파가 되고, 알파는 10분의 71파이 빼기 10분의 60파이가 되어서 10분의 11파이, 제3 사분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4번만 제2 사분면이고 나머지는 제3 사분면에 동경이 존재하겠습니다. 13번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25도를 호도법으로 바꿔보면 180분의 파이를 곱합니다. 그러면 5, 36, 36분의 5파이 라디안이 되겠습니다. 역은 맞습니다. 니은 3라디안은 파이분의 180도를 곱해야 됩니다. 그러면 파이분의 540도가 되므로 니은도 맞습니다.
마이너스 6분의 5파이는 2파이에 마이너스 1을 곱하고 알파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알파는 2파이 빼기 6분의 5파이고 6분의 12파이 빼기 6분의 5파이니까 6분의 7파이가 되어서 3, 4분면 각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디귿은 틀렸습니다. 자, 리을 마이너스 5분의 2파이는 2파이에 마이너스 1을 곱하고 알파를 더하면 알파는 2파이 빼기 5분의 2파이이므로 5분의 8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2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1에 5분의 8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5분의 18파이는 2파이 곱하기 1 더하기 알파인데 알파는 5분의 18파이 빼기 5분의 10파이니까 5분의 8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2파이 곱하기 1 더하기 5분의 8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5분의 38파이는 2파이 곱하기 3 더하기 알파인데 알파는 5분의 38파이 빼기 5분의 30파이이므로 5분의 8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2파이 곱하기 3 더하기 5분의 8파이입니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5분의 2파이, 5분의 18파이, 5분의 38파이를 나타내는 동경은 모두 일치한다는 맞습니다. 그러므로 답은 기역, 니은, 리을.